네, 오늘은 저기 휴창했습니다.
<laughs> 역시 직장인 마인드 감사드리고요. 또 역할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박평호의 오른팔, 어, 해외팀 에이스 방주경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팔이 정장 사이로 싹 드러나 있는 게 굉장히 섹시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우리 오른팔. 우리 저기 오른팔 살짝 한 번 더 들어봐 주시겠어요? 섹시. 어머 세상에. 네. 어머. 내가 전혜진이다. 네. 어, 감사드립니다. 오늘 너무 멋있으세요. 예. 허성태 배우님 맡은 역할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정우성 선배님 김정도 역할의 오른팔이자 에이스인 허성, 아니 저 장철성 역할을 맡은 허성태입니다.
네. 아니, 오늘 굉장히 멋있게 하고 오셨어요, 허성태님.
네, 명품 도시락 같지 않습니까?
아니, 왠지 오늘 준비를 제일 많이 하신 분 같은.
아니요, 저는 입으라는 대로 입고. 네.
야, 아니, 나날이 갈수록 여러분 잘생겨지지 않으세요? 아, 네. 정말 이제는 미모 원탑으로, 예, 우리 허성태 배우님 큰 활약 해주시고 계시고요. 우리 고윤정 배우님 맡은 역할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박평호의 보살핌을 받고 있는 대학생 조유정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대학생 역할. 아마 굉장히 풋풋하고 또 아주 예쁘게 나오실 것 같은데 그 느낌은 영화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희 관객들과 큐 앤 에이 시간을 이제 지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우리 관객분들이 직접 저희한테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몸풀기에 앞서서 이풀기로 제가 질문을 좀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정재 정우성 씨, 와, 과거 이십삼 년 전에 영화를 찍으셨고 현재 이십삼 년 후에 이렇게 영화를 찍는 거 사실 그 대한민국 배우들이라고 이런 일을 맞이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두 분이 같이 한 소감 어땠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어떠세요?
사실 저희는 태양은 없다 이후로 한 삼, 사 년 뒤에 다시 또 작업을 할 거라고 기대했고, 뭐 십 년 안에 한 두세 편 정도는 너끈히 같이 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laughs> 그 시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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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년이나 걸릴 줄 몰랐습니다.
네. <laughs> 피하신 건 아니죠? <laughs> 네. 그렇게 오랜 시간 후에 만나시니까 이번엔 어떻던가요? 감독님.
아, 너무 좋았죠. 예. 물론 이제 그 이십삼 년 동안 어, 쭉 우정을 함께 나눠왔지만은 또 작품을 이렇게 또 다시 하게 되니까 또 연기자로서 이제 호흡을 또 맞추니까 또, 어, 평상시 지내던 어떤 그런 우정하고는 또 다른 어떤 뭐 동지애, 예, 그런 것도 느끼게 됐고, 또 영화를 또 얼마만큼 또 사랑하고 또 일할 때는 또 얼마나 또 열중히 일하는가 하는 그런 모습도 직접 옆에서 현장에서 보게 되고, 예, 좋았습니다.
네. 정우성 씨는 어떠셨어요?
당연히 너무 좋았다라는 말이 이제 가장 맞는 말 같아요.
네.
어, 이야기하셨듯이 저희도 워낙 기다렸던 시간이고, 하지만 또 그 기다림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약간 의미 부여에 대해서의 무게감도 커지고 부담도 커지고, 그렇기 때문에 오래간만에 하기 때문에 어, 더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아주 치열하게 하지만 또 그 치열함이 서로를 응원하는 어떤 그런 감정으로 존재하는 그런 현장을 서로 맛봤던 것 같아요. 네.
감독으로서의 이정재 님도 어떠셨어요? 좋으셨어요?
Good.
한마디로 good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전혜진 허성태 배우님께도 좀 질문 드리겠는데, 이 전혜진 배우님이 허성태 배우님을 두고 알고 보면 개구쟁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두 분 촬영 전후로 좀 서로의 첫인상과 함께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지 너무 궁금한데 어떠세요?
어, 저는 저랑 비슷한 류의 인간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어, 비슷한 이라면 어떤...
약간 좀 낯가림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어렵고 그런 줄 알았는데 뭐 아니더라고요. 이엔이죠, 이엔.
아, 엠비티아이가?
아이, 아이, 인프제입니다.
이엔이야.
아이입니다.
아닙니까?
와, 그럼 엄청 노력하신 거네요, 우리 허성태 배우님께서.
제가, 제가 엄청 모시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에스엔에스를 저한테 꼭 하라고 이제 가르쳐주고 막 그랬는데 결국은 힘들더라고요.
아, 그만큼 가깝게 다가와준 배우다.
네네.
아, 허성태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첫인상하고.
저는, 저는 엄청 막 차도녀고 막 되게 그러실 줄 알았는데 뭐 한번 밥을 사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는 아니요, 이렇게 편의점에 부르면 나오라고 그땐 네가 사라고 막 이러시면서 네. 근데 아직 편의점에 못 갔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밥을 쏘면서 이렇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되신 거군요.
어, 밥을 쏘면서 다음 거를 예약하시더라고요. 다음 거 네가 사야 된다.
아, 뭘로 사실 예정이세요?
그 글쎄요.
<laughs> 너무 바쁘시더라고요, 요즘에.
우리 허성태님의 인기가 고공 하늘을 찔러 헌트까지 이어지기를 저희 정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윤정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 헌트가 스크린 데뷔작이시죠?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데뷔하셨습니다. 영화 데뷔. 와, 우리 고윤정 배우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번 촬영 현장에서 막내로 이제 촬영을 하셨을 텐데 우리 선배님들과 함께하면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 있다면 마음껏 자랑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드릴게요.
갈 때마다 항상 따뜻하게 맞이해주시고 예뻐해주시고 아껴주셔서 저는 모든 현장이 다 즐거웠었고 특히 회식이 가장 즐거웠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뭐 그 회식은 계산을 누가 했나요?
어, 그거 잘 모르겠어요.
아, 혹시 감독님이 회식은 계산을 하셨나요? 그래?
아, 저는 촬영 끝나고 이제 주로 숙소에서 회의를 했고요.
네. 아, 아.
저희 대표님이 주로 회식을 담당하시면서 주관하시고 개카도 쓰시고.
와. 네.
예.
우리 정우성 씨가 개인 카드와 내 카드를 다 가지고 이렇게 회식까지 시켜주신 정말 좋은 선배님이셨던 걸로.
아니, 그때는 인원 제한이 있어서 예, 부담은 덜했습니다.
<laughs> 인원 제한이 이번에 좀 있었죠. 아, 또 우리 방역 수칙을 정말 확실하게 지키는 우리 정우성 배우님이셨습니다. 자, 우리 생생한 비하인드 듣고 보니까 너무 궁금해지는 게 많은데 이제부터는 여러분께서 주신 질문을 직접 배우분들께 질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과 배우분들 여기 지금 앞에 오늘 쇼케이스 와주신 분들의 질문이 있거든요. 마음에 드시는 질문을 오셔서 뽑아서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감독님 모두 다 뽑아주세요. 아, 어떤 분의 질문이 뽑힐지 너무 궁금한데요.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우리 전혜진 배우님도 오셔서 뽑아주시고, 우리 윤정 씨도 앞으로, 아니, 앞으로 오셔서. <laughs> 야, 이 배려 넘치는 이 팀워크. 여러분 어떻게, 헌트입니다, 헌트. 아, 네. 그리고 오늘 신중히 고르신 질문이 채택이 되시는 우리 분께는요, 모든 답변이 끝난 후에 아주 특별한 시간이 있을 예정이니까 자리 꼭 지키셔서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지금 가, 특히 감독님과 정우성 씨는 굉장히 신중하게, 예, 거의 뭐 지금 영화를 선정하듯이 거의 다 보고, 다 보고 계세요. 지금 이 빠른 시일에 스캔을 엄청나게 뜨면서 어떤 질문에 답해드릴까? 자, 오늘 행운의 주인공, 그 질문 채택자는 누가 되실지 뽑으셨다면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정우성 씨 뽑으셨고요. 이정재 감독님 뽑으셨습니다. 자, 질문 채택되신 분은 제가 꼭 특별한 시간 만들어 드릴게요. 자, 먼저 이정재 감독님부터 어떤 질문 뽑으셨어요? 좀 읽어주시죠.
아, 제가 이번에 이제 연출을 이제 맡아서 조- 도전을 하게 됐는데, 우성 씨는 저보다 먼저 아, 보호자라는 영화로 아, 연출 겸 배우 촬영을 다 마치셨었거든요.
네.
근데 질문 중에 전혜진 배우님 다음 작품 때 감독 하실 의향 있으세요?
아,
라는 질문이 여기 있어서 너무 반가워서, 예, 너무 반가워서 뽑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원래 번호가 적혀 있어야 되는데 팔 다시 오 번 계세요? 팔 다시 오 번. 아, 여기 계시는군요. 지금 중간에 보셨어요, 이정재 감독님?
네네네, 봤습니다. 예.
자, 감독하실 의향이 있으신가? 먼저 전혜진 배우님.
잘 만드실 것 같아요.
뭐 전 지금 다음 차기작 때문에 <laughs> 아니 음, 말씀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네요.
바쁘세요.
예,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와, 만약에 이정재 감독님께서 제안하신다면요? 어, 이 영화 감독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 주신다면.
정말요? <laughs> 제작해 주실 거예요?
아티스트 스튜디오에서
아,
와.
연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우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뭐 안 하시겠다는 말씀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영화에 대한 약간의 전혜진 배우님?
에휴, 저는 요번에 감독님 하시는 거 보고 이거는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또 한 번 느꼈어요.
아니, 충분히 잘하실 수 있어요.
아,
현장에서 보니까 굉장히 꼼꼼하시고 어, 음악도 아침서부터 굉장히 다양하게 잘 들으시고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분들이랑 이렇게 교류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러면 이정재 감독님은 사실 이제 이번 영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영화 또 감독하실 의향 있으세요?
아, 뭐 섣불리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나중에 또 언젠가 또 제가 또 시나리오를 쓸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생긴다면 뭐 그때는 또 한 번 더 해볼 수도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없지만, 네. 네. 와, 정말 이제는 영화 배우뿐만 아니라 이 영화 산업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우리 이정재 배우님. 일단 전혜진 배우님에 대한 자, 답을 좀 드렸고요. 자, 이어서 정우성 씨 어떤 질문 뽑아주셨어요?
저는 이거 번호도 먼저 부를까요?
네.
구 다시 오, 구 다시 육이라고 되어 있는.
구 다시 오, 구 다시 육. 아, 안녕하세요. 정우성님 저기, 예, 중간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정우성 배우님 헌트 이행시 해주세요.
자, 이행시는 여러분께서 함께 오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헌트.
하나, 둘, 셋.
트집 잡을 게 없이 재밌는 영화.
오! 잠깐만. 아, 요거 멘트 집에서 준비해 오셨는데, 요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하신 거예요? 하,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멘트가 이렇게 이렇게 매력적이실 수가 있어요, 정우성 씨. 아니, 사람이 잘생기기도 하고 멘트도 좋고 이런 거 다 어떻게, 여러분 백 점짜리 배우 아니십니까?
네, 어떻게 딱 떨어져.
아니, 타고나신 거예요?
네, 타고났나 봐요.
<laughs> 타고난 배우 정우성 씨가 이행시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당첨되신 분들은요, 여기, 여기 무대 쪽에 보이는 왼쪽으로 조금 앞으로 이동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혜진 씨, 어떤 질문?
아, 이정재 씨랑 정우성 씨 중 누가 더 키가 클까요?
아, 이거 잠깐 일어나지 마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누가 키가 클까요? 전혜진 씨 알고 계신가요?
네, 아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사이즈도 혹시 알고 계세요? 몇, 몇 센치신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네, 누가 크신지는 알고 있나요?
네.
아, 자, 어떤 분이 크신지. 어떤 질문을 이걸 뽑아주신 이유는 뭐예요, 전혜진 배우님?
아, 생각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laughs> 너무 비주얼이 좋으시니까 알겠습니다. 어떤 분이 더 크신가요, 전혜진 배우님?
우성정 배우님이십니다.
아, 우성정 배우님. 아니, 지금 우리 이정재 배우님은 굽이 약간 낮은 걸 하셨지만 두 분 일어나서 현장 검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주시고, 등을 대주시고 살짝. 자, 우리 감독님과 정우성 배우님은 그렇습니다. 정우성 배우님이 키가 크신 확인, 현장 검증. 아, 손을 잡고. <laughs> 대한민국 최초 아닙니까? 키재기. 아, 아니, 비주얼이 너무 좋아서 저도 누가 큰지 약간 헷갈렸는데 정우성 씨가 크시네요. 키가 어떻게 되세요?
갑자기요?
네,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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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백팔십칠.
<laughs> 백팔십칠이요.
이정재 감독님.
예, 저는 팔십입니다.
팔십. 아, 그런데 이 두 분의 비주얼은 저희가 이렇게 워낙 크다고 느껴서 진짜 한 이 미터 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로. 예. 영화에서 그 에너지 넘치는 모습 또 더욱 확인해 주시면 고마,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우리 허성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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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다시 육.
어, 팔 다시 육.
네.
자, 팔 다시 육. 아까 오 번, 육 번, 네. 아, 거기 계세요? 네, 앞으로 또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허성태 배우님은 몇 번? 갑자기. 아, 일어나셔도 됩니다.
아니, 사 다시, 사 다시 일 번이고요.
사 다시 일 번, 사 다시 일 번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군요. 네, 질문은요?
네, 은영아 나와 셀카 찍어줄게.
아, 질문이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은영아 나와 셀카 찍어줄게.
은영이 나오세요, 은영이. 은영이 나오세요. 네, 이건 지금 바로 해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안 계신 것 같아.
네, 안 계신가요?
계,
자, 그러면 은영님 여기 옆에서 대기하시는 걸로 하시겠습니다.
어, 계, 계, 계신데요, 저기?
오시면. 어, 네, 계시네요. 요 옆으로 와서 대기해 주시면. 여기 계신 관객님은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 오른쪽. 네. 어, 은영씨 셀카기에 당첨되셨고요. 고윤정 배우님 질문 좀 읽어주시겠어요?
어, 헌트의 관전 포인트 알려주세요.
어, 그렇죠. 이번 여름 헌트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 관전 포인트 뭐가 있을까요?
어, 정말 멋있고 화려한 액션도 액션이지만 고도의 심리전이 관전 포인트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게 보면은 시간이 정말 순삭한다는데 요즘에 지금 반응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어떠세요? 그런 거 보시면서?
아직 큰 실감은 못하는데 오늘 좀 나는 것 같네요.
아, 오늘 보니까 이 헌트의 열과가 열화와 같은 성원이 어, 이해가 된다라고 우리 고윤정 배우님. 혹시 그 질문은 몇 번?
이 다시 육입니다.
어, 이, <laughs> 네, 이 다시 육 번 우리 당첨되신 분도 네, 무대 옆으로 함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정말 보석 같은 질문을 배우분들께 드려봤고요. 오늘 제가 질문이 선정되신 분께 특별한 시간 만들어 드린다고 했거든요. 그 시간은요, 바로 헌터즈와 함께 포토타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헌터즈와 함께 포토타임. 자, 무대 옆으로 모두 다 이동하셔서 저희 헌터즈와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질문이 채택되신 분께는요, 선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선물도 받아가시면서 헌터즈와 함께 포토타임까지 즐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정재 감독님의 질문에 채택되신 분 어디 계신가요? 이정재 감독님의 질문에 채택되신 어디 계시죠? 이쪽에 계시군요. 나와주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셀카. 너무 부럽죠? 자, 무대에서. 하나, 둘, 셋. 네. 아, 정우성, 뒤에 정우성 씨가 계시거든요, 지금? 네. 와, 네. 난리. 선물도 받아가시, 선물이요? 감사합니다. 우산도 받아가시면 돼요. 친필 사인. 여기, 아.
전혜진 배우님 팬인데 사진 찍어도 돼요? 저 전혜진 배우
어떤 배우요? 전혜진 배우님의 팬이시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지금. 자, 이렇게 선물은 이정재 배우님께 받았는데, 사진은, <laughs> 사진은, 어, 박수로 화답해주시는 우리 또 대인배 감독님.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전혜진 배우의 어떤 부분을 좋아하세요?
너무 멋있어요.
같은 여자로서 되게 닮고 싶은 분이신가 봐요.
닮을 수 없어요.
너무 멋있어서.
멋있었어요.
대신 선물을 주신 이정재 감독님께 한 말씀.
너무 잘생겼어요. 못 보겠어요, 너무.
못 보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자, 우리 정우성 배우님 이어서 정우성 배우님의 질문에 채택되신 분께 또 저희가 또, 예, 이쪽으로 우리 이정재 배우님 선물은 제리 티셔츠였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빠 보니까 어때요?
좋을 것 같아요.
엄마는 알고 있어요, 여기 오신 거?
아니요.
엄마한테 한 말씀 하세요.
엄마, 나 우성이 오빠 만났어.
아니 근데 선물이 소주잔이네?
어, 혹시 오빠를 보면 생각나는 대사가 혹시 있으실까요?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야.
네, 이거 절대 쓰지 말고 엄마 갖다 주세요.
아니, 근데 정우성 씨, 여기 오신 분들을 위해서 대사 한 말씀만. 여러분, 정우성, 정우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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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는 지금보다는 조금만 안 받고 저녁 시간이니까 여러분 밥 먹었어?
네. 어? 네. 아니, 여기 또 같이 나오셨으니까.
네네. 너무 좋아요. 처음 때 보고 오랜만이에요. 특별전 때. 아!
여러분 손만 잡아도 이렇게 함성이 나옵니다. 자, 셀카타임 드릴게요. 우리 정우성 씨가 준비한 장우산은요, 친필 사인이 돼 있고요. 우리 모든 배우들의 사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정우성 씨가 드리는 소주잔. 소주잔. 네, 이거 마신다. 어, 이정재 감독님의 이 배려샷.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이정재 씨의 뒤태와 함께 <laughs> 정우성 씨의 모습과 함께 팬들까지 함께 만나셨습니다. 한 번만 안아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저희가, 어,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네네. 고맙습니다. 네네. 어, 우리 정우성 씨의 소주잔을 선물로 드리면서, 네, 셀카타임까지 가져봤고요. 이어서 전혜진 배우님의 질문에 채택되신 분을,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전혜진 배우님은요, 예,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배우들의 전원 친필 사인이 담긴 장우상과요, 헌트의 든든한 에이스 방주경을 형상화한 든든한 어깨의 소두곰 인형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가 포토타임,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할게요. 혹시 같이, 아, 네. 감독님 같이, 네. 와, 이렇게 해서 세 분이 함께. 네. 어, 정우성 씨까지. 와, 오늘 정말, 와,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배려가 넘치세요. 오늘 너무 좋은 날이죠?
아, 네, 너무 행복하고요. 저 전혀 기대 안 했는데 저희 딸이랑 같이 왔는데 둘 다 채택이 된 거예요. 너무 신기하고요. 아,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헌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허성태 배우님의 질문을 해주신, <laughs> 네. 자, 우리, 네. 이게 뭐냐면요. 우리 허성태 배우님이 영화 속에서는 탄피가 든 총을 사용했다면 관객 선물로는 실제 허성태 배우님처럼 부드러운 버블건을 준비했습니다. 질문을 가슴속에, 예, 가슴속에 꽂고 셀카부터. 네. 크, 오늘 은영님께서 우리 허성태 배우님과 함께, 네, 셀카를 아, 아 찍어달라고 우리 정우성 배우님께 사실 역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요즘 센스 만점이세요, 우리. 네, 센스 만점 우리 우리 정우성 배우님께서 찍어주고 계시고요. 네, 선물도 우산과 함께, 네, 받아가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은영님 허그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가시면서 우리 이정재 감독님께 또 인사를 해주시고 가셨어요. 자, 마지막으로 고윤정 배우님의 질문에 채택이 되신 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너무 좋아하시고요. 네, 저, 네, 고윤정 배우님께 가셔서, 네, 가셔서, 네, 고윤정 배우님을 닮은 초롱한 눈망울의 꽃사슴 인형과 함께 모든 배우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우산 증정해드렸고, 셀카, 셀카 타임, 네네. 네, 셀카 타임. 아, 우리 전혜진 배우님께서. <laughs> 네. 아, 다 같이 찍는, 다 같이 찍으실 분위기입니다, 지금. 와, 오늘 이 뜨거운 여름이 우리 관객분의 가슴속에 정말 명중할 것 같습니다. 와, 개 탔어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선물까지 받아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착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아니 이렇게 또 현장에서 오랜만에 팬분들을 만나보셔서 감독님 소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 다만악에서 구하소서가 벌써 몇 년이 됐는데 그때도 무대 인사를 못 드렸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 헌트로 다시 극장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너무나도 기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행사의 일부격인 이제 쇼케이스를 좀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 저도 오늘 이 현장에서 느끼는 이 헌트에 대한 열기, 와, 정말 대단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는데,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에게 이정재 감독님부터 네, 쇼케이스의 마지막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뭐 오늘 비도 오고 또 낮에는 또 더웠다 또 비왔다 더웠다 비왔다를 반복하는 어떻게 보면은 좀 불쾌지수가 좀 올라가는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응원해 주러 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정우성 씨.
네, 여러분 올 여름 유난히 덥네요. 늘 건강 챙기시고요. 오늘 궂은 날씨인데 귀갓길 조심해서 안전하게 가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늘 한국 영화에 대한 관심과 사랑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전혜진 배우님.
네.
와, 오늘 정말 인기 만발이세요.
자, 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주경의 오른팔 지망생. <laughs> 오늘 이렇게 진짜 비도 오고 날씨도 좀 후덥지근하고 습한데 헌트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또 새로운 작품으로 또 인사드리겠지만 마지막까지 헌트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팔월 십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허성태 배우님.
예, 정말 헌트 재미있는 영화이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영화입니다. 의미 있는 시간 가지고 돌아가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윤정 배우님.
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행사의 일부인 우리 쇼케이스를 좀 마무리하면서요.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전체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카메라를 많이 가지고 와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잠시 이렇게 저희 의자를 잠깐 빼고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그쵸. 오늘 비주얼 폭발하시는 우리 주역분들이십니다. 자, 우리 이정재 감독님과 정우성 씨, 전혜진 씨, 고윤정 씨, 허성태님까지. 자, 먼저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짝 왼쪽, 아, 오른쪽부터 볼까요? 왼쪽? 네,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자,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헌트 팔월 십일 개봉합니다. 네, 뜨거운 여름 함께 해주시고요. 자, 중앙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헌트입니다. 올여름은 헌트와 함께 해주십시오. 자, 오른쪽 바라보면서 이번엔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헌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헌트입니다. 올여름 시원하게 여러분 극장에서 헌트를 팔월 십일 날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단체 사진까지 함께 찍어봤는데요. 아쉽지만 저희 쇼케이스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체로 다섯 분들 잠깐 인사드리시고 잠깐만 대기하시도록 할게요. 자, 차렷 경례. 네, 쇼케이스 일 부 다섯 주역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네, 무대에서 네, 왼쪽으로 잠시 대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지나가는 길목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의 이 뜨거운 열정과 사랑을 또 관객분들께서 채워주시고 계십니다. 자, 저희가 오늘 이 행사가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아, 오늘 정말 이 장소 안이 너무나 뜨겁습니다. 그만큼 영화의 기대, 영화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이 이 장소를 가득 채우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잠시 후에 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와주신 분들 계속해서 이 자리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에는요, 저희가 브이아이피 포토월 행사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 헌트를 궁금해하시는 많은 배우분들께서 이 장소에 오신다고 하거든요. 어, 정말 대한민국 내노라 하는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우리 아티스트 분들께서 이 자리를 찾아